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단법선의 서치입니다. 오늘은 multiprocessing에서 이벤트 클래스를 사용해서 프로세스 간의 동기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기화를 이벤트 객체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죠. 간단하게 프로세스를 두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많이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만드는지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자, 첫 번째로는 함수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프로세스 객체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이런 식으로 함수를 만들어 두고 이제 multiprocessing을 통해서 클래스를 만들어 놓습니다. 자, 클래스 만드는 방법은 thread에서 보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P1과 P2가 실행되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뭘 할 거냐면 두 개의 프로세스가 어떤 신호에 의해서 실행이 되도록 하고 싶다. 그럴 수 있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프로세스가 시작된 다음에 뭔가 어떤 액션이 취해졌다라고 가정을 하죠. 예를 들어서 뭐 한 3초 뒤에 실행을 해라, 뭐 10초 뒤에 실행을 해라, 이런 조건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sleep 함수를 사용해서 뭐 예를 들어 3초 뒤에 실행을 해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sleep 함수는 지금 빨간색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자, 이 sleep 함수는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네, 타임 모듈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sleep 함수를 가져와요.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sleep 함수를 프로세스 실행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sleep 함수가 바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뭔가 그 다음에 액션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액션이 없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print process 함수에 뭔가 프린트를 한번 해줍니다. 자, current process는 process pro1이고, 예, 그리고 process 2는 pro2다. 예, 이렇게 프린트문을 하나 찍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스타트를 하게 되면 sleep 함수가 실행되기 전에 뭐가 출력이 되죠? 얘가 출력이 되겠죠. 다섯 번째와 여덟 번째 줄이. 그러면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은 특정 시간 이후에 요걸 출력을 하게 하고 싶은 건데 이것도 동시 출력이 되게 하고 싶다. 그러니까 프로세스 1과 프로세스 2가 어느 정도 시차를 두고 실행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뭐 실행이 되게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럴 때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벤트 클래스입니다. 자, 이벤트 클래스를 당연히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벤트 클래스는 어디에 있냐면 multiprocessing 모듈에 이벤트라는 클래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벤트라는 클래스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벤트 클래스가 알아서 동작을 할 건가? 그렇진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프로세스 함수들한테 던져주셔야 합니다. 자, 던져주는 방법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 던져줍니다. 자, 그러면 프로세스 1과 프로세스 2 함수는 이벤트 객체를 전달받아야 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각각 2라는 이름을 써줍니다. 자, 이렇게 2라는 이름을 썼어요. 그러면 자, sleep 함수가 실행이 되면 그 다음에 뭔가 실행이 돼가고 싶다. 자, 그러면 뭔가 기다려야 되잖아요. 자, 이제 여기서 기다리게 할 겁니다. 기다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벤트 객체에 보면 wait라는 method가 있어요. 자, 이 wait라는 method를 단순하게 호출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3초 뒤에 이러한 그 프린트 문들이 화면상에 출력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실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 네, 프로세스가 뭔가 나오지도 않고 쭉 실행되어 있는 상태로 멈춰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때 sleep 함수가 시작이 되고 나서 이벤트를 이제 자, 지금부터 나 세팅할 거니까 바로 실행해! 네, 그때 바로 여기 이벤트 객체에 set이라는 method를 단순하게 호출해 주시기만 하면 이벤트 객체가 3초 뒤에 실행이 되도록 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방금 전에는 프로세스가 멈추지 않았죠? 자, 지금 해보시면 네, 이렇게 해보시면 3초 뒤에, 네, 3초 뒤에 이런 식으로 current process 2와 1이 동시에 출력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벤트 객체는 어떤 프로세스들이 연속 그 동시에 뭔가를 출력하게 하거나 뭔가 동시에 일을 하게 만드는 예, 동기화를 위한 그러한 클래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벤트 클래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지는 않았지만 간단하게 알아봤으니까 여러분들 다들 잘 하실 수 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